일단 또 하던 얘기 계속 하시고요.
무슨 일?
그 이제 회장님을 모시고 이제 총무님이 되셨잖아요.
예.
예, 그 이제 그 포부 어떻게 이제 이게 노인을 해갔으면 좋겠다는 희망, 꿈 뭐 이런 거 있으실 것 같은데.
음, 희망이지. 여지껏이죠.
예,
전에 저기 회장님 됐을 때는, 어, 저 원주민하고 사할린 분들하고 있죠.
예, 예, 예.
좀 많이 있죠.
어, 어,
불평했어요. 마음적으로. 그런데 지금은 그런, 어, 어제 있죠. 행사했는데서도 인차할립니다. 이제는 좀 밀접하게 연결됐다는 거.
음,
왜 그런가 하면 있죠. 항상 이렇게 둘러 앉았다는 것도, 예. 그것도 많이 됐고요.
음,
이 원주민들 있죠. 나 우들 보고도 있죠. 이제 인사하는 거나 얼굴 이제 그런 거를 보면 있죠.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를 받습니다.
음. 아하, 어, 많이 부드러워지셨네.
예, 부드러워. 예.
어,
전에는 있죠. 인사하면 그, 음, 음, 머리만 툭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모른 척 지나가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좀 상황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이고,
네. 그렇게 이렇게 앞으로도 더 밀접하게 있죠. 원주민 사할린 분들 사이에 있죠.
음,
밀접하게 연결이 돼서 있죠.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참. 두 분이, 어, 두 분이 한번 손 좀 한번 잡아보셔.
네, 그거, 그거야. <laughs>
가지고, 아, <laughs> 활짝 웃으셔.
어, 우리는 잘 잡아요. 우리는 잘 우리는 잘 잡아.
<laughs> 아유, 참.